그 다음에 얘네들 연결시켜주는 게 세 번째. 그거 생각하고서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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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졌다.
네, 여기도 설명 잠깐만 드릴게요.
자, 조인을 한번 해봐요.
응?
여기서 어, 지금 중성선 묶어놨죠. 이것도 요거 외우고 계시면 좋아요.
두 손을, 두 손을
이거 뭐 하지만
아, 더, 더, 더 잘라야 될 것 같아.
연습했듯이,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응.
여기서 중성선을 첫 번째로 두 번째로 일 번이 중성선을 두 명을 묶어서 끝내는 거예요.
자, 벤치로 이렇게 감아가지고, 예, 벤치로 감아서.
왜 근데 일 번 중성선은 얘가 만약에 이 스위치를 쓸 거예요. 그럼 이거 네, 네,
아, 여기 기술자가 있어서 좋네.
네, 맞아요. 예, 설명 다시 돌아가면서 해가지고.
예, 잘 됐어요. 예, 예.
빨리 없어요. 빨리 묶어갖고 나머지
유튜브에 얼굴 나와도 돼요?
예, 저는 나와도 돼요.
예? 야, 됩니까?
그래서
여기도?
아, 예.
아, 오케이. 와, 이제 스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리고 조심하시고, 이게 하니까 일단 다 끝나고는 이렇게 제껴놔요, 이거.
네. 예.
예?
이거는 이 스위치든 삼 스위치든 삼 스위치든 똑같아요.
이걸.
무조건
자, 여성으로서 이 전기를 한다는 게 이게 보통은 아닌데 대단한 거예요.
이렇게 묶여서
네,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지금 머리가 과부하 왔어요.
<laughs> 벌써?
네,
벌써 과부하가 왔어요?
여기까지 연결.
내일 거 더 어렵죠.
흰색으로 뽑았을 거예요. 그럼 지금 하트선 노란색으로 들어가.
어려운 거야. 이제 좀 해야 될 게 많지.
스위치는
네. 제일 중요한 게 많아요. 한 사람은 일 구하고 이 구 하는 사람은 좀 옆에서 도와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일 번 지나갔다. 이 번
뒤에도 잘 꽈줘야 돼, 뒤에도.
여기에서
예.
자, 와이어 커넥터 한번 채워보세요, 거기다가.
그리고 한 번에 이렇게 묶지 마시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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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꽈놓는 거예요.
좋아요. 자, 와이어 커넥터 한번 채워보시고.
내가 묶을 거를 먼저 연, 이렇게 딱 꽈놓은 다음에 빼고 와가지고 두 개 한 번에 여기 일, 이, 삼 번
와이어 커넥터가 헛돌으면 안 되는 거예요. 헛돌으면,
하트선 또 보내고 일 번
와이어 커넥터가 헛돌면 끄트머리를 조금 처리해주면 와이어 커넥터가 잘 들어갑니다.
네.
그렇죠. 뒤에가 안 꺼지면 뒤로 풀리는 경우가 있어요.
잘 꽈놨어요. 처음에 이렇게 한번 꽈놓고서 한 번에 묶는
자, 그 다음에 그게 이제 그거 키라고 그랬어요? 저, 저쪽 거? 요거?
네.
네, 요거 키라고 그랬어요.
네, 됐어요.
아니,
자, 요거 하나는, 하나는 요거는 이렇게 제껴놓고, 안 쓰는 거니까.
일 번 이거 이거 지금 하트는
자, 왜 선까지 넣어보면 더 좋겠죠. 그런데 선을, 선을 넣어놓으면, 선을 넣어놓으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아, 예, 맞아, 맞아요. 손 넣는 거야, 말. 맞아.
예, 그래서, 예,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한번 설명 좀 한번 해보세요.
설명이요?
예. 자, 차단기에서, 차단기가 여기, 예, 꺼줘야 되겠네.
이제, 네.
자, 차단기에서,
이제 여기서 이제 하트상이 들어오고 여기 이제 뉴트럴이고, 이제 네, 차단기에서 이제 누전 차단기로 이렇게 이제, 예, 하트상 이렇게 점프해주고, 예, 뉴트럴
예, 들어가서, 예, 점프. 예, 그래서, 누전선.
가장 많은 선 주는 거예요.
점프해주고, 이제 하트상 내려오고, 뉴트럴 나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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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뉴트럴은 이쪽에 이제, 예, 등에 이제 뉴트럴이랑 같이 이제 연결해주고,
그래서 박스에 가장 많은 건
예,
그리고 이제 하트상은 스위치로 내려와가지고 스위치랑 연결해주고, 예, 그리고 이제 이거 스위치 선은 또 여기 또 스위치랑 또 연결해주고,
예. 그래서 이제 공통선이라고 하는 거죠. 예, 예. 들어가서 스위치선은, 스위치선이 지금 여기 흰, 물로 돼.
예, 흰색이요.
흰색으로, 흰색으로 와서, 아, 해서, 여기는 노랑으로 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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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위치, 예,
예, 이제, 예, 저쪽에 이제, 예, 노랑으로 해서 같이 연결해주고.
여기에 여기
됐어. 아, 잘하셨어요.
얘네는 얘네는 이렇게 터지면 이렇게 떨어, 떨어지니까 딱 붙는 거예요. 여기 지금 라인 얘 얘를
직, 직접 불이 들어오는지, 자, 요걸로,
예.
이 노란색이 여기 있는
요걸로 여기다가, 아, 여기다 물리고, 예, 예, 요거는 나중에 이 적색이 이리 오면 좋겠네.
그래서 일 번, 이 번, 삼 번 보내주고 삼 번을
아, 그쵸.
그렇죠? 예, 그렇죠. 색깔 구분에.
세 가닥 얘, 얘까지 붙는 거예요.
일단은, 자, 일단은, 자, 요거, 아, 요거를, 자, 예, 한번 찾아보세요.
예. 찾을까요?
선을, 선이 어떻게 하트선을 찾아서
이쪽, 이쪽이나 이쪽 아무데나 들어가면 돼요. 이쪽을 생각하실 때 중성선을 첫 번째 묶는, 그 다음에 하트선 스위치로 묶는,
보통을 해서 소리가 나는지 한번 해보시고,
삼 번이 이거 스위치나
삐 하고 소리가 나는지 여기다 보시고,
아, 안 켜지는데?
이렇게 꺼졌다가, 껐다가 다시 키면,
아, 껐다가.
나오시면은
예, 한번 대보세요.
연결하고.
한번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네, 다 하신 분 켜볼 겁니다.
예, 해봐요.
일 구 스위치 다 하신 분 얘기해주세요.
음, 음. 자, 하나 찍고, 아, 여기,
네, 연결 다 하시.
예.
여기다가, 그러면 하트니까,
가위로 잘라내지 마시고
네.
여기다 뭐 하나, 저, 저기 뭐야, 테이프 같은 거 검은 거 이렇게 표시하면 되겠죠.
그 저기 어 클리퍼로 잘라내기만 해요.
이쪽을. 이게, 이게 짜, 이게 어떻게 돼요? 이게 긴 것이네.
네.
긴 것이, 이게 하트에다 물리면 되겠네. 긴 거를. 긴 거를. 거기다 테이프 해서, 아, 좋아요. 이게 들어갈 거니까 여기에 묻으면 안 되지.
아,
조금만 묻, 여기다 붙여야 돼.
다 하셨나요?
여기다. 그렇지. 이제 됐어요. 여기 한번 다시, 다시 한번 해보세요.
선이 짧아서 해야죠. 이거 저 빼지 마세요.
하트인지. 오케이.
잘.
여기다 대고, 여기 집게, 예, 집, 집었어요. 오케이. 요 긴 것이 하트선을 잡아주면 돼.
예.
그러니까 여기다가 물려줘요. 하트에다가.
위에
예, 위에다가. 음, 여기 하트 짧은 거는 중성선. 오케이, 좋아요. 잘 물려. 예. 자, 그리고 자, 이제 여기서 측정을 해야 되겠죠. 하트선 여기 차단기에서 이쪽 말고 이쪽, 요거, 요거.
다 하셨어요? 잠깐만요. 이구 할 적에
네.
예, 여기 차단기 올려가지고
네.
아버지 하트선 중성선 그거 하지 마셔요. 내일 할 건데.
하트선 중성선 여기 찾는 거.
찾는 거.
예.
안 하셨죠?
예.
내일, 내일 할 거예요.
그래, 일단은 여기서 이제 한번 찍어보고, 예, 한번, 예, 예, 그래.
네. 그냥 꽂아요? 그냥 꽂아요? 여기요?
음.
전, 전선 빼거나 하시면
음. 자, 됐죠? 차단기 한번 올려보시죠.
어, 올라가 있네.
예, 올라, 아니, 아니, 그거 아니지. 요거잖아요, 요거.
예.
예, 요거니까, 요, 요거, 요거, 이렇게 거.
아, 여기 옆에 거요? 네.
예, 오케이. 차단기 올려보시고, 버, 올리시고, 버튼 한번 눌러보세요.
예, 이게 왜 이거 안 하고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갖고.
오케이, 됐어요. 자, 올리고, 자, 예. 예. 아, 박수. 아, 성공. 예, 예, 잘했습니다. 예, 예. 됐어요. 예, 다음은, 예, 이 구, 이 구라고 해요. 이 구. 어, 그, 그거 저거 빼고, 빼고, 그렇지. 아주, 예. 아, 순서 아주 입각해서 잘하셨어요.
킬 거니까 볼 줄 아셔야죠. 요, 요거 킬 거면 따라와갖고 여기 이제 흔들어 보세요. 요, 요 라인, 요거, 요거 누르면 이제 전원 들어갑니다. 얘 킬 거면 여기 전원 들어가고 올라가요. 들어가는 거. 이, 요게 전, 전기가 안 들어가 있으면 이거 작동 안 해요.
일 구 스위치.
만약에 꺼져 있으면. 그리고 이 차단기가 망가졌어도 작동이 안 해요. 요거 버튼을 눌렀을 때 얘가 안 눌려요.
네, 맞.
그러면 누전 측정을 못 해요.
아니,
전기는 연결을 해도.
같이 꽂으면 되는데, 여기가 지금 이 백색이 이제 여기 적색으로 왔잖아요.
아시겠죠?
예. 아, 그럼 적색선이
적색을 여기다 같이 와요.
아, 흰색이 아니라?
이 구 스위치 한번 켰다가 이 구를 연장을 하고
저는 뭐 상관은 없어. 상관은 없는데,
예.
싶어. 그러면
예.
이왕이면은,
그렇죠.
얘가
요것 좀 한번 바꿔줘 보세요. 이렇게.
아, 예.
예, 요거 바꿔주면, 예, 여기에, 여기 하트선이니까 요거 같이, 요거, 요것을 한 사람은,
이쪽에는 연장
네.
예, 바꿔서 해놓으면 나중에, 예, 좋을 것 같아요.
음.
중성선 하나 연결시키고 풀 필요도 제가 여기 처리 잘 해놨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 이게 끝에 와이어가 들어가겠죠.
음.
이게 안 들어가죠.
예, 그걸, 예, 잘 맞, 예, 해놨어요. 오케이.
꼭 해야지 들어가죠.
됐어. 현장에는 저렇게 또 바꿔놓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걸 잘 맞춰서 이렇게
예.
해야지 와이어가 들어가.
지금 이렇게 해놓으면 더 색깔 때문에 이게 혼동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자, 요렇게, 요런 것들을 이렇게 하는 걸 보면 꼬기 접, 꼬기 접속하는 걸 과제 낸 이유를 알겠죠. 예.
아니, 전기 안 넣었잖아. 요거 지금.